네, 18강의 5, 6번 부득이하게 유튜브로 해서 강의합니다. 양해해 주세요. 그 모든 반에서 똑같이 수업을 해야 되는데 조금 형평성이 안 맞는 반이 있어서 어쩔 수 없이 유튜브로 진행을 합니다. 이건 시험 기간 끝나면 바로 지우겠습니다. 5, 6번 보실게요. 자, in all social systems 했으니까 모든 어떤 사회적인 시스템에서 it is true, 사실이라는 거죠. 뭐가 사실이냐면 사람들의 행동이라는 게 영향을 받더라. 근데 social rules니까 뭐예요? 사회적인 규칙에 영향을 받는 게 사람의 행동이더라라고 하고 있죠. 그 다음에 they are extraordinarily adaptable 했으니까 그리고 그 사람들은 ordinary 하면 평범한인데 extra가 들었으니까 아주 뭐 뛰어나게, 놀라울 정도로 이런 뜻이 되겠죠. 아주 비범하게 adaptable 했으니까 뭐 적응력이 뛰어나다 정도 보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다시 사람들의 행동이라는 건 사회적 규칙에 영향을 받고 그리고 사람들이라는 건 굉장히 적응력이 뛰어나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결국은 약간 내용을 첫 문장에서 정리해 보면 다시 해볼게요. 사람이라는 건 결국 영향을 받는데 누구 영향을 받는다고요? 사회 규칙에 영향을 받고 그 다음에 이 사람들의 특징이 뭡니까? 적응력이 굉장히 뛰어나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합치면 무슨 개념이 됩니까? 사회 규칙이 바뀔 때마다 사람들은 그 사회 규칙에 대해서 빠르게 적응한다. 이 정도의 개념으로 보시면 되겠죠. 다음에 one natural experiment, 한 자연적인 어떤 실험이, 근데 뒤에서 꾸며줬죠. involving baboons 했는데 아마 baboon이라는 거 밑에 보면 gecko 원숭이라고 나왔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 원숭이를 포함한 한 자연적인 실험이 is instructive 했는데 근데 문맥을 벌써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냥 원숭이가 포함된 실험이 이러한 점을 잘 보여준다 이런 식으로 가겠죠. 아무리 뜻을 몰라도. 여기서 instructive는 뭐 유익한, 시사하는 바가 큰 이런 뜻이긴 한데요. 어쨌든 중요한 건 원숭이를 포함한 실험이 이러한 점을 잘 보여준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봤더니 A study in 2004, 2004년에 어떤 한 실험이 examine, 실험했죠. 어떤 걸 실험했냐면 how a troop of baboons dominated by large and aggressive males까지가 일단은 주어가 될 것이고 change after all those dominant 굉장히 길죠? 자, 다시 볼게요. Troop of baboons 했으니까 일단 troop이라는 건 원래 군대, 무리 이런 뜻이죠. 그래서 어떤 원숭이의 무리가, 근데 뒤에서 꾸며줬네요. Dominated by large and aggressive males 했으니까 크고 공격적인 남자에 의해서 지배되어지던 이런 원숭이 무리가 change, 바뀌었네요. 근데 어떻게 바뀌었냐? After all those dominant males. 자, 모든 그러한 지배적인 남자들이란 건 아까 여기 위에 나왔던 거. 크고 공격적인 남자들 이런 얘기들을 하겠죠. 자, 이런 공격적인 남자 어떤 수컷들이 caught a disease, 병에 걸렸고요. 그래서 died, 죽어버렸다는 거죠. 그럼 다시 자, 이렇게 크고 공격적인 남자들이 병에 걸리고 죽은 다음에 이 원숭이 무리가 뭔가 변했다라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물론 변했다는 거지만 첫 문장의 주제에 연결시키면 변했다를 다른 말로 다른 뭐 어떤 상황에 적응했다 이런 내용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뒤에 보시니까 with only smaller, gentler males remaining 뭐 하면서요? 아까 이제 크고 공격적인 애들이 다 죽었으니까 작고 더 젠틀한 남자애들만 남은 채로 the culture of the troops, 자, 그 어떤 무리의 문화는요, underwent는 겪다란 뜻이죠. 수업, 3월달에 수업했습니다. 자, 이런 어떤 무리의 문화가 겪는다. dramatic shift니까 엄청나게 극적인 변화를 겪겠죠. 왜요? 이미 공격적인 남자애들 다 죽고 지금은 부드러운 애들만 남아있으니까 어쨌든 상황이 바뀔 수밖에 없겠죠. 자, 이제 dramatic shift에서 어떤 극적인 변화를 겪는데 뒤에 보시면 moving from에서 from to가 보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변화했는지를 갖다가 변화하는 어떤 방식에 대해 설명해주고 있죠. 어떻게 변했냐면 moving from a social structure, 어떤 사회적인 구조인데 처음에는 어떤 구조였습니까? Characterized by widespread bullying and fighting 했으니까 어떤 widespread는 널리 퍼진이죠. 자, 널리 퍼져 있는 bullying, 어떤 뭐 괴롭힘 정도죠. 왕따 이런 뜻도 있고요. 자, 널리 퍼져 있는 괴롭힘이나 어떤 싸움으로 특징 지어지던 이런 사회적 구조가 지금은 바뀌었다고 했으니까 이렇게 바뀐다는 개념이 중요한 거죠. 자, 어떻게 바뀌었냐면 with much more peaceful grooming 했으니까 훨씬 더 그루밍이라는 거 원숭이한테 쓰는 표현 때문에 모르셔도 상관없는데 그룸이 서로 털 손질을 해준다, 털을 골라준다 이런 뜻이거든요. 어쨌든 모르면 중요한 건 peaceful까지만 보셔도 됩니다. 그러면 결국 어떻게 되는 겁니까? 굉장히 괴롭히고 싸움이 만연해 있던 그런 사회적 구조에서 지금 굉장히 평화로운 사회적 구조로 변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다른 말로 하면 또 뭐가 됩니까? 잘 적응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물론 conflict was still there. 여전히 갈등이라는 건 있죠. 근데 중요한 건 그렇게 끝나버리면 안 되니까. But 근데 다시 하고 싶은 말이라는 건 뭐냐면 it tended to be resolved. 해결되어지는데 with peaceful method. 평화로운 방법으로 해결될 수 있더라는 겁니다. 변화된 이후의 시점에서는요. 그리고 the fighting that did happen. 자, 발생했던 이 싸움이라는 것은 was more between, 더 뭐였냐면 equally matched baboons 했으니까 동등하게 짝지어진 어떤 원숭이들 사이에서 행해지는 거다. 근데 뒤에 보시면 instead of니까 뭐 하지 말고요. 뭐가 아니라 자, big one. 자, 큰 원숭이죠. 뒤에서 꾸며졌네요. Picking on a small one이니까 뭐예요? 작은 원숭이를 딱 집어서 골라내서 괴롭히는 걸 얘기하겠죠. 이렇게 작은 원숭이를 골라내는 큰 원숭이 대신에 동등한 조건에서 매치가 돼 있는 이런 원숭이들 사이에서 어떤 싸움이 발생하더라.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또 중요한 건 뭡니까? 공격적이고 큰 원숭이가 사라진 다음에 어떤 변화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거죠. Remarkably 했으니까 주목할 만하게 the culture of that troop, 그 어떤 그러한 무리의 문화라는 건 아까 뭘 말하는 겁니까? 공격적인 원숭이 사라져서 평화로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런 평화로운 무리의 문화는 persisted, 지속되어지는데 even after, 심지어 뭐 한 다음에도 지속되어지고 있냐면 all those original males니까 그런 원래 있던 남자 수컷들도 had died off, 죽어버렸죠. And 그리고요 were replaced by, 교체되어졌네요. by others, 다른 원숭이인데 coming in from outside니까 뭡니까? 자, 다시 볼게요. 원래 원숭이들은 다 죽었고 그 다음에 바깥에서 새로 들어온 다른 원숭이에 의해서 교체되어지고 대체되어진 상황에서도 이 문화는 지속되어지더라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럼 봐보세요. 다른 무리가 왔음에도 불구하고 문화가 지속된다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거꾸로 뭐가 되는 겁니까? 다른 데서 온 원숭이들이 결국은 기존에 있던 문화에 어떤 적응하더라. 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계속 첫 문장에 있는 내용을 연결하셔야 됩니다. 첫 문장에서 계속 뭐라 했습니까? 그렇죠. 첫 문장에 보시면 결국 사람 행동은 계속 새로운 바뀐 거에 대해서 적응하더라 이런 얘기이기 때문에 밖에서 온 애도 기존에 있던 문화에 적응했다라고 하는 거죠. The new males, 자, 이런 새로운 수컷들은요, are acculturated라고 했는데 실은 culture 자체가 문화란 뜻이고 AC는 어디 어디 방향을 향해서라는 뜻이 되기 때문에 어디 어디를 향해서 문화가 가고 있다라는 뜻이라 동화시키다라는 개념으로 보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 새로운 수컷 애들도 동화된다는 겁니다. 그럼 뒤에는 안 봐도 기존에 있던 문화라는 표현이 나와야겠죠? 그래서 뭐라 했냐면 to the group norms 했으니까 그 그룹의 어떤 규범에 동화되어졌다, 적응했다라는 표현입니다. 그리고 learned, 배웠네요. To behave, 행동하는 법을 less generously 했는데 덜 관대하게 행동하는 법을 배웠다라는 건 결국 뭐가 되는가? 공격적이게 되었다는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앞에 있는 내용은 무슨 뜻입니까? 평화로운 문화가 형성됐는데 외부에서 새로운 원숭이가 들어왔죠. 그랬을 때 평화가 깨지는 게 아니라 새로운 원숭이가 적응했다라는 내용을 얘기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새로 들어온 원숭이들이 덜 관대하게 됐다가 아니라 뭐가 되니까, 아, 이거 잘못 쓴 것 같네요. 죄송합니다. 다시 새로 들어온 원숭이들이 덜 관대하게 됐다 하면 공격, 아, 잘 썼네요. 자꾸 죄송합니다. 자, 새로 들어온 원숭이들이 덜 관대하게 됐다, 공격적이 됐다라는 표현이 아니고 뭐가 돼야 됩니까? 아예 반대로 aggressively 정도 해야겠죠. 그래서 새로 들어온 원숭이들이 덜 공격적이게 되었다. 그래서 결국 뭐가 되었다? 관대하게 되었다. 평화롭게 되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네요. 네, 명백하게 humans are not baboons. 자, 드디어 이제 원숭이에 대한 얘기는 끝났습니다. 한번 맥락이 끊기죠.
그래서 자, 근데 인간은 이제 원숭이랑 다르다는 얘기를 하고 싶긴 합니다. 그러니까 내용을 봐야겠죠. 아예 계속 갈라지는 내용이 될지 아니면 다시 통합되는 분위기가 될지. 근데 바로 통합되는 느낌이네요. but이 나왔으니까. 봐보세요. 이 인간은 확실히 원숭이랑 달라. 근데 대신에 it seems highly possible. 굉장히 가능성이 높은 것처럼 보이죠. 뭐가 가능성이 높냐? This is basically similar. 기본적으로 비슷하다는 겁니다. 뭐랑 비슷하냐? To the reason why니까 어떤 이유랑 비슷한 거죠. 어떤 거에 대해서요? Different human societies can have much different behavioral norms 했으니까 다양한 또는 다른 인간의 사회들은 다행히 훨씬 다른 행동적인 규범을 가지고 있다. 그러니까 저마다의 사회마다 다 뭐다? 저마다의 규범이라고 했지만 문화라고 해야겠죠. 저마다의 문화를 가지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왜냐? 저마다 문화가 있으면 새로운 애들이 들어왔을 때 그 문화에 적응해버리는 거지 그 문화를 갖다가 없애버리지는 못하기 때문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설명 바로 들어가네요. Consider, 생각해봐라. Pre-modern tribes. 현대 이전을 말하니까 그냥 뭐라고 해야 될까요? 구현대란 말은 좀 이상하고 그냥 현대 이전으로 볼게요. 원래 전근대 이런 표현도 있긴 한데 어쨌든 간에 현대 이전의 종족들을 한번 생각해봐라. 근데 이 애들 어떤 애들이냐면 worship, 숭배하는 거죠. Their ancestors, 조상들을 숭배하고 shared food, 음식을 공유하죠. 공동으로 공유하는 거죠. 이런 현대 이전의 종족들도 한번 생각해보고 그 다음에 medieval peasants니까 중세시대 어떤 소작농들, 농부들이니까 중세시대 소작농들도 한번 생각해보라. 또 accepted the divine right of kings. 수용한, 받아들인 사람들인데 divine right of kings, divine은 뭐 성스러운, 신성한 이런 뜻이라 왕의 신성한 권리를 받아들였고 또 perform, 수행하는 건데 free labor, 공짜 노동을 하는 거죠. for feudal lord 했는데 밑에 나왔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봉건시대 영주 이런 얘기거든요. 봉건 영주라고 할게요. 자, 이런 봉건 영주에 대해서 공짜로 일을 해주고 왕의 어떤 신성한 권리를 갖다 받아들이는 중세시대 소작농도 한번 생각해봐라. 그리고 비로소 and가 나왔네요. 그러면 결국은 총 예시는 세 가지가 나왔죠. Pre-modern이랑 medieval 이거랑 사람, people 사람들, today죠. 자, 오늘날 사람들은 또 어떤 사람들이냐? Believe in democracy. 자, 민주주의를 믿는 사람들이고 또 뭐를 갖다 믿습니까? 민주주의를 믿고 corporate employment contract. 어떤 기업의, 필수 단어죠. 기업의 employment, 고용 계약 이런 뜻이죠. 계약서 해도 상관없고요. 자, 고용, 즉 기업의 고용 계약서를 맺는 오늘날의 사람들을 봐라. 그럼 이것도 앞문장하고 한번 이어보세요. 앞문장 보시면 뭐라 했습니까? 다른 사회는 다른 규범 문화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다른 사회이기 때문에 현대 이전의 사회에선 이런 문화가 있었고 중세 시대에는 이런 문화가 있었고 오늘날엔 이런 문화가 있었다. 이걸 갖다가 다시 재진술하고 있는 상황이었죠. 그 다음에 human societies, 인간의 사회는 have much more complexity and choice.
당연히 훨씬 더 복잡성도 가지고 선택권을 가지고 있죠. 당연히 than baboon societies, 뭐보다요? 원숭이 사회보다는 인간 사회가 복잡한 건 당연한 사실이고요. 네, 다시. 근데 어쨌든 간에 중요한 건 했으니까 결국 또 본론으로 돌아가야겠죠. The point is that. 자, 뭐가 핵심이냐? Behavioral norms. 자, 행동적인 규범, 문화라는 것은 are to a great degree 했는데 to a great degree 정도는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부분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면 행동적인 규범은 대부분 the product, 산물이다. 나왔다는 거죠. of culture and learning이니까 어디에서 나왔다는 겁니까? 그렇죠. 문화와 학습으로 인해서 행동적인 규범이 나온 거다라고 하고 있는 거죠. Not the other way around니까 뭐가 아니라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뭐에서 나온 게 행동 때문에 문화나 학습이 일어난 것이 아니다. 결국 뭐가 되는 거다? 반대로 문화나 학습 때문에 행동이 조형되어지는 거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결국은 첫 문장하고 똑같죠? 아까 첫 문장 다시 봐보실까요? 아까 뭐라고 했습니까? 그렇죠. 사회적 규범, 규칙에 의해서 사람들 행동이 바뀐다고 그랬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어떤 문화나 학습에 의해서 행동이 변하는 게 맞다라고 한 거지. 행동 때문에 문화가 형성된다는 내용은 아닌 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내용이 이해되셨으면 바로 객관식 봐보겠습니다. 1번. Power of social pressure in decision making 했는데 자, 의사결정에 있어 사회적 압박 전혀 나오지 않은 개념이고 이번에 fluidity라고 했으니까 어떤 유동성, 유연성 정도의 개념으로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자, 뭐가 human behavior, 어떤 인간 행동의 어떤 유동성, socially constructed니까 뭐 어떻게 되는 거예요? 사회적으로 구성되어진다. 쉽게 말하면 사회에 의해서 인간 행동이 유동적으로 변한다. 이런 내용이기 때문에 2번 나쁘지 않죠. 3번에 learn different cultures and broaden your perspective. 자, 다양한 문화를 학습해서 너의 관점을 넓혀라라는 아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고 4번에 survival of the friendliest, 뭐 가장 친근하고 다정한 사람들의 생존. 벌써 틀렸죠. 이건 지금 아까 위에 나왔던 그 baboon 원숭이에 대한 예시를 갖다가 좀 말도 안 되게 표현하고 있는 건데 가장 친근한 애들은 생존, universal feature of all society, 모든 사회의 공통적인 특징이다. 쉽게 말하면 모든 사회에서 가장 친근한 놈만 산다. 아주 개 같은 소리죠. 5번에 blind spot, 맹점, 이렇게 뭐 잘 안 보이던 점, 단점이라는 거죠. Of the baboon experiment. 일단 기본적으로 실험의 주제가 될 수는 없는데 원숭이 실험의 맹점이 뭐냐면 아, 동물 권리 보호에 대한 아주 개 같은 소리죠. 그래서 정답은 2번만 되는 것으로 답은 쉽게 나오는 걸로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